마스크 없이 바깥 활동하는 게 그리운 요즘입니다. 오늘도 출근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겠는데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까지 뒤엉켜서 오늘도 하늘이 뿌옇게 흐립니다. 수도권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시행됩니다. 어제보다는 농도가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전국적으로 미세먼지가 짙게 껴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종일 나쁨 또는 매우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서쪽 지역은 안개까지 더해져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특히나 서해안은 가시거리가 백 미터 안팎으로 무척 짧은 상태라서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날씨 보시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십팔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동두천 십구 도, 의정부 십팔 도 등으로 포근하겠고요. 경기 동부 지역 이천과 여주는 이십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이번 주는 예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면서 포근하겠고요. 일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어제보다는 농도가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전국적으로 미세먼지가 짙게 껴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종일 나쁨 또는 매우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어제보다는 농도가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전국적으로 미세먼지가 짙게 껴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종일 나쁨 또는 매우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昨日よりは濃度が少し低くなったけど、相変わらず全国的に粒子状物質が濃く挟まっている状態です。首都圏を含むほとんどの地域で終日悪い又は非常に悪い段階が見えます。 어제보다는 농도가 조금 낮아졌지만 여전히 전국적으로 미세먼지가 짙게 껴있는 상태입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종일 나쁨 또는 매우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